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, 나는 절대 재수를 안 하고 바로 현역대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, 최소 한양대 정도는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물론 뭐 모의고사 성적이 잘 나오면 정시 준비하는 게 맞죠. 근데 이제 뭐 국어가 계속 삼, 사다던가 탐구가 계속 안 나온다던가 영어가 계속 삼 등급이라던가 그런 학생들은 지금 남은 시간에 열심히 하겠지만 열심히 해서 그 성적을 올릴 가능성보다 약간 좀 시각을 좀 돌려서 네, 그 자유전공 논술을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게 어떠신지 강력히 추천드리고요. 근데 이제 자유전공 논술을 준비한다고 해서 논술만 준비할 수는 없거든요. 최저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제 결론은 최저를 맞춰서 한양대, 건대, 중대를 묶어서 이 세 개 다 이제 상경 논술, 자유전공 논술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세 개를 묶어서 준비하는 게 어떤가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틈새 시장인 그냥 그냥 인문논술이나 그냥 수리논술, 뭐 본인이 나는 수학을 너무 잘해요. 그럼 당연히 그냥 자연계 수리논술 써야겠고, 내가 글쓰기를 너무 잘해요. 백 대 일 경쟁을 뚫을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 그냥 인문논술을 쓰면 되는데, 나는 이제 그 글쓰기도 조금 애매하고 수학도 애매한 상황인데 한번 준-, 열심히 준비는 해볼 수 있겠다, 준비를 해볼 의지는 있다 라는 친구들은 제 생각에는 틈새 시장인 자유전공 논술을 한번 노려보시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뭐 특별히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도표나 통계자료 해석, 해석에 그러니까 자신 있는 학생은 경희대 자유전공을 써봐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수능 과목에서 경제 선택한 학생은 건대 인문투나 이대 인문투를 써보는 걸 추천드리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수능 최저에 수학은 꼭 포함시켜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자유전공 논술의 수리 파트랑 수능 수학이랑 결이 굉장히 비슷합니다. 네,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논술 전형입니다. 네, 그럼 일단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짧지만 요약해서 잘 드린 것 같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개인마다 그 처한 상황이 다 다르거든요. 모의고사 성적도 다르고, 그 다음에 나는 재수를 해도 되고 나는 재수는 절대 안 되고, 그런 개인별 성향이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전략을 짤 때 당연히 개인별로 전략을 짜야 되고요. 그래서 제가 개인별 맞춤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은 학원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했습니다.